예, 오늘 또 말씀으로 다 이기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십이 장의 말씀은 그 다윗은 아둘람 굴과 그 모압 미스베로 도피하고 또 선지자 갓의 조언에 따라서 유다 땅 그 헤렛 숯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에 또 이 요새를 떠나라고 하는 어, 이 선지자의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두 주 전에 이 본문을 통해서 주일 예배 설교를 드린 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한편 육 절 이하에는 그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의 밀고로 인해 가지고 <clears throat> 놉에 있는 제사장들과 그 가족들이 살육당한 끔찍한 그 사건을 보게 됩니다. 예, 다윗은 <clears throat> 이십이 절에 보면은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하고 자책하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사울은 제사장들이 다윗과 공모해가지고 자기를 축출하려고 했다는 것을 말하면서 <clears throat> 제사장 팔십오 명이나 죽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도전입니다. 분별력을 상실한 사울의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다윗은 자신의 탓으로 알고 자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아침에 봤습니다마는 이 다윗이 선지자를 만, 아히도벨 제사장을 만나가지고 처음에 거짓말한 걸로 인하여 이런 일이 생겼다고 다윗은 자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둘람 굴로 도망한 이 다윗의 모습, 오늘 이 본장에서 우리가 주시는 교훈을 좀 찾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이곳 저곳을 유랑했지만은 그 어디에도 안전한 피난처를 찾지 못하고 겨우 목숨만을 부지한 채 지금 아둘람 굴로 도망을 칩니다. 자기 조국을 위해서 큰 공을 세웠고 하나님께 왕위를 약속받았던 다윗이었지만은 다윗의 현재는 굴 속에 숨어 아무 소용없는 그릇처럼 버림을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빛나는 광명이 이처럼 등 밑에 숨겨지며 가리워질 때가 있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빛이 가리워진다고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굴은 결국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전적으로 부탁하는 기도의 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친척들과 압제당하는 사백 명이나 되는 자들이 그 굴 속으로 다 모였다고 하는 말씀이 초반에 나타나죠. 다윗 당시에는 왕을 모반했거나 그 모반에 관한 범죄는 온 가족이 처벌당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나라도 역사를 보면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정권이 바뀐다거나 왕이 바뀌면은 그 다음 세대에는 그 밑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은 다 죽이고 이런 어려운 피바람이 나는 이런 역사를 우리가 많이 보았죠. 이 왕정시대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모두는 아둘람 굴로 그 친척들이 다 관계되어서 잡히면 죽기 때문에 아둘람 굴로 다 도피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 많은 사람들도 다윗에게로 몰려들었습니다. 그 숫자가 무려 사백 명이나 됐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첫째로 사랑으로 뭉쳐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곤경에 처하게 되면은 하나님도 이런 사랑을 가진 자들을 보내가지고 서로 격려하게 한다는 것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다윗에게 몰려든 이 사람들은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환난당한 자, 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깊이 새겨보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훈련시켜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겸손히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힘들고 어렵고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들은 믿음으로 뭉쳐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에 물을 원할 때 생명을 걸고 물을 떠왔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정말 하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는 이렇게 모인 사람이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하지만 그들이 다윗에게 피하긴 했지만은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까지는 고난을 감수해야 할 각오가 있어야 했다는 것. 많은 어려운 역경과 고난의 과정이 이들에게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후에 사무엘하 이 장 삼 절에 가서 보면은 다윗과 함께 결국 영광의 기쁨을 누리게 됐다고 그랬습니다. 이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기쁨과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으며 끝까지 견디는 인내로 단련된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죠. 어쩌면 이 시대에 우리를 남겨서 이렇게 힘든 가정 가운데서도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은 이런 과정이 반드시 이 세상과 우리에게는 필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해서 그 영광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고난을 받으며 끝까지 견디는 인내로 단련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도 이길 수 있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불편한 동굴 생활 속에서도 정말 철저하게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나이 많은 부모를 위해 자상한 배려까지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잊지 않았어요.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요한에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다고 하셨죠. 에베소서 육 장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모 공경하는 사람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는데, 다윗도 여기 보면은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자기 부모에 대한, 연로하신 부모에 대한 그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마지막까지 철저하게 감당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은 우리 예수님의 그림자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선지자 갓은 다윗에게 이방 땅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요새를 떠나라. 여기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결국은 돌아가라. 두 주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로운 자라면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더 나아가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즉시 행동하는 신앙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 계산으로 해가지고 머릿속으로 생각해가지고 한참 후에 따지고 계산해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떨어질 때 즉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고. 떠나라고 하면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 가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것을 다시 하나님 가까이로 돌아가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즉시 믿고 행동하는 삶이 의심의 동굴, 사망의 동굴에서 해방됨을 받는 유일한 삶의 방법인 것입니다. 아둘람굴을 나올 수 있고 사망의 동굴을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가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 요새를 떠나라. 그래서 이십이 장에 아둘람 굴로 도망갔다가 모압으로 가고 부모님을 부탁하고 선지자 갓의 이야기를 듣고 요새를 떠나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이 다윗의 모습. 이것이 바로 모든 문제의 해결점인 결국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나님하고 가까이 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부탁하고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사정하고 힘들어도 또 피곤해도 또 일이 생겨도 또 그냥 엎드리고, 이것이 우리가 이 땅 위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이에요. 매일 꽃방석에 앉아가지고 막 즐기고 엔조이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은 결국 하나님은 기쁨과 영광을 누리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아둘람 굴을 벗어난 이들에게 하나님은 왕을 정식으로 세워주시고 그와 함께 하셨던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쁨으로 즐, 즐길 수 있는 이런 놀라운 복을 이 사백 명에게 허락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 가까이 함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오늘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저희들이 여러 가지 생각하고 계산해서 여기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다가 하나님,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오늘 또 교훈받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래서 다윗은 이 메시지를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과 늘 함께하게 하시고 떠났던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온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멀어진 과정이 있다고 하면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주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런 믿음으로 승리케 해주시고 흩어져 있는 우리 예언의 모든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이 지키시고 안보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서 모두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